그래서 이 한국 기독교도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 돼야 돼요. 어, 분열되어 있지만 이 있는 상태에서 예수 중심으로 하나 돼야 돼요.
아멘.
네, 사이비들도 다 사이비 가짜 진리 다 내버리고 성경 중심, 예수 중심, 예수 그리스도 중심, 성경 중심, 성령 중심으로 다 한 마음이 돼야 됩니다. 하나가 돼야 됩니다.
아멘.
가정연합도 기독교도 뭐 사이비들도 가짜 거짓된 모든 우상미신, 거짓된 자기가 성경을 이용해 먹는 그런 모든 나쁜 점들을 다 내버리고 절대적인 예수 그리스도, 절대적인 성경 말씀,
아멘.
아멘.
절대적인 야훼 하나님, 일, 일 섬겨야 돼요.
아멘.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온 세계도 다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하나, 기독교도 하나, 모든 에, 한국 기독교도 하나, 또 우리들도 다 하나, 다 남북, 남북도 하나, 한 마음으로 하나 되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북을 향해서 계획해 놓으신 여러 가지 계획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 복음 통일을 앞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실 겁니다. 남북이.
아멘.
온 세상의 세계 예수 그리스도 복음 통일로 하나로 만드실 날이 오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사회 평화, 가정 평화, 아시아 평화, 세계 평화, 어? 남북 평화. 이 평화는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도 어느 정도는 갈 수 있지만 완벽하게는 안 됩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완전해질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셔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가야 완전하게 만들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낙원 세상을 낙원같이 천년왕국, 좋은 세상, 행복한 세상, 기쁜 세상, 서로 서로 싸우지 않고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사는 그런 세상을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그런 세상을 만들려고 지금 전 세계를 막 흔들어 제키고 지금 막 대청소를 하고 계시는 이 시대입니다. 지금이 마지막 시대예요.
아멘.
지금.
아멘.
그런 좋은 세상을 사람이 사람의 노력으로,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아멘.
낙원은 하나님이 막아놨기 때문에 하나님이 닫아놓은 문은 사람이 아무리 해봐야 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또 활짝 열어놓은 문은 사람이 아무래도 닫을 수가 없어요.
아멘. 아멘.
좋은 세상, 은혜로운 세상, 복된 세상, 평화, 이것은 하나님이 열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아멘.
하나님이 활짝 열어놨어요. 누굴 통해서 열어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일이 가능하도록 활짝 열어놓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께서 모든 세상 사람들을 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게 만들겠다. 야훼께서 수천 년 전에 말씀했잖아요. 예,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놀라운 것을 열어놨어요. 죄사함 받는 길, 또 저주를 물리치는 길, 마귀를 물리치는 길, 절망을 이기는 길, 평화로 가는 길, 천년왕국으로 가는 길, 행복한 길, 낙원 길, 좋은 세상 만드는 길, 예수를 통해서 활짝 이천 년 전에 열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 예수님이 말씀했잖아요. 나를 따르라 그랬잖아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야 돼요. 온 세상이 방황하고 있잖아요. 온 세상 사람들이 진리가 어디냐, 잘못된 잘 사는 길이 어디냐, 행복의 길이 어디냐, 평화의 길이 어디 있느냐, 에, 유토피아 만들 수 있는 길이 어디 있느냐, 이걸 찾으려고 애쓰고 땀 흘리고 어, 이것, 이 사상 저 사상 가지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래봐야 어, 인간의 머리에서 나온 사상 가지고는 되지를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상으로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아무리 왕권, 아무리 독재, 아무리 공산주의, 아무리 사회주의, 아무리 뭐, 뭘 해봐요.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로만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지금부터 다 버려야 돼요. 싹 다 버려야 돼요. 이제는. 마지막 시대 예수님이 청소하는 거예요. 이제, 예, 지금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치는 거예요. 예?
아멘.
그리고 범죄를 다 버리라고 했어요.
아멘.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다 버리라고 했어요.
아멘.
밀수하는 것도 버려야 되고, 어? 여러 가지 돈 갖고 싸먹자라는 것도 버려야 되고,
아멘.
<clears throat> 무기 밀매하는 것도 버려야 되고, 이게 전쟁 무기, 각국 나라가 전쟁 무기 자꾸 개발해내는 것도 이것도 모두 유엔에서 협의해가지고 중단합시다. 중단해야 돼요. 이게 진짜로.
아버지.
그래야 평화가 되죠. <laughs> 요즘에는 유튜브에 보니까 한국이 유엔하시오, 한국이 유엔하시오 이런 소리도 막 나오고, 이거 별 희한한 소리도 다 있어요. 좌우지간 한국이 앞장서다는 것에 고맙다고 그래가지고 한국이 리더 국가다 그러면서 그냥 막 유튜브에 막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앞세워야 되는 거죠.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와 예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온 세상을 참으로 행복하고 좋은 세상 만들어질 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아멘.
하늘의 이미 천당, 천당은 이미 다 하나님 일어났어요. 이루어졌어요. 천당은 참 어마어마한 완전한 천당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 하늘의 천당이 세상에, 세상 천당, 지상 천국이 예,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거는 인간의 어떠한 철학도 어떠한 사상도 어떠한 노력도 힘으로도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어도 한계가 있어요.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초자연적인 놀라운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해야 모든 것이 가능하고, 그리스도께서 다스려줘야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지금 우리 한국의 기독교도 모두 다 이제 뉴 기독교로 그냥 전부 새롭게 정비해서 전부 새로운 마음으로 정말 성경적으로 복음주의로 신본주의로 확 인본주의 다 버리고 바리새적인 신앙, 사두개적인 신앙, 음, 형식적인 신앙, 제도 중심적 그런 신앙, 그, 그런 거 이제 그거보다도 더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역사 충만한 은혜 가운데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 받고 성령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모든 일을 네, 잘 진행해 나가야 뉴 기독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아멘.